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이 11시입니다. 명절 잘 보내셨는지요? 저도 명절 그냥 조용하게 보냈습니다. 여기 오늘 보니까 박하장 꽃이 이렇게 피었네요. 이렇게 노랗게 별꽃같이 이렇게 박하장 꽃이 피었습니다. 정말 예쁘네요. 오늘은 다육이 몇 가지 보여드리고 새해 인사 겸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 지금 박하장이 이렇게 조금 밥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가격은 뭐 12,000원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렇게 뭐 수형이 이렇게 길어서 부러진 아이도 있습니다. 부러진 거를 제가 밭에 꽂았는데 이제 약간 뿌리가 나오려고 하고요. 이게 12,000원인데 지금 6포트 이렇게 있거든요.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박하장 이렇게 별꽃같이 꽃이 조금 오래 간다고 하네요. 이렇게 별꽃 같은 노란 꽃을 피웠습니다. 이렇게 하고 요즘 뿌리를 자른 삽목인 아이들이 뿌리가 잘 나오고 있더라고요. 뿌리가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 제가 조금 전에 물을 줬는데 샤를로즈가 작은 아이가 잎이 하나 제가 키우고 있는 게 떨어져서 딱 보니까 이렇게 뿌리가 제법 많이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뿌리가 잘 나옵니다. 물도 지금 잘 먹고 있고요. 확실히 해가 길고 지금 2월이고 지금 뭐 바람도 불고요. 조금 춥지만 햇살이 길기 때문에 이렇게 뿌리가 잘 나오더라고요. 뿌리가 잘 나옵니다. 그리고 물마름도 좋고요. 뿌리가 이제 활동을 하니까 물마름이 굉장히 이렇게 빠르더라고요. 물을 줘보니까. 이렇게 지나가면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양진이 참 좋습니다. 양진이 이렇게 3, 4, 한 6두 정도 이렇게 되는데 겉에 잎장이 다 이제 다 떨어져 나가고요. 요거 두 개 있는데 8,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양진군생 8,000원. 그 다음에 빅토리도 굉장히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죠. 요거는 5,000원. 여기 얘가 아모르파티입니다. 아모르파티 군생 그럼 10,000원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보카도 크림 묵둥이도 보이고요. 3,000원입니다. 이렇게 3,000원 좋죠. 가격도 좋고 목대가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목대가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흑수정 로즈 10,000원이고요. 여기 가시오 적금 10,000원입니다. 가시오 적금이 이렇게 지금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지금 얼굴은 작은데 굉장히 단단하고요. 통통합니다.
이렇게 가시오 적금. 그리고 이쪽에 있는 양지는 아직 군생인데 이렇게 아직 겉잎이 이렇게 많이 남아있죠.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고요. 요 양지는 5,000원입니다. 여기도 자구가 많죠. 양진이 5,000원. 이것도 근 1년 키운 겁니다. 1년 키운 건데 이렇게 처음에는 원래 엄마 몸이 더 컸습니다. 외두일 때 이렇게 자구를 다니까 엄마 몸은 줄어들고요. 이렇게 군생을 이뤄갑니다. 그리고 요거는 양로입니다. 양로 이렇게 자구를 이렇게 단 양로 5,000원 이렇게 있습니다. 다음에는 여기는 조금 키우는 아이들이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어메이징 그레이스 지금 몇 개 남지 않았네요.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이렇게 포트는 작지만 굉장히 짱짱하게 묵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묵지 않은 아이들도 이렇게 보면은 있는데 묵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층수도 꼭 보시고요. 여기 지금 어메이징 그레이스는 7,000원입니다. 그리고 레드벨벳 10,000원이고요. 레드벨벳이 이렇게 층수라든가 이렇게 굉장히 다져진 아이입니다. 10,000원. 그 다음에 이거는 히르키네아라고, 히르키네아입니다. 키르히네아. 요거도 10,000원입니다. 이렇게 키르히네아 솜털이 이렇게 보송보송 나 있고요. 조금 캐롤 같이 생겼는데 잎장은 이렇게 솜털이 이렇게 나 있는데 층수도 이렇게 많고 색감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이런 다육이는 조금 보시기 조금 드물 정도로 이렇게 키르히네아 10,000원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코르테스 있습니다. 코르테스, 이렇게 코르테스가 8,000원입니다. 이렇게 코르테스 8,000원. 다음에는 여기 플로리디티 이렇게 외두도 엄청 큽니다. 이렇게 외두 잎장이 뭐 이렇게 손톱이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외두 8,000원. 그 다음에 이렇게 군생은 10,000원입니다. 군생들이 이렇게 뭐 자구를 이렇게 단 아이들, 군생이 이런 아이들 참 좋네요. 10,000원. 가격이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요. 이렇게 있고요. 제 홍매화가 지금 익어가고 있는데 요 홍매화 앞줄에 있는 아이 여기는 10,000원입니다. 여기는 10,000원이고요. 이렇게 앞줄에 이렇게 지금 만원짜리가 만원이면 가격 정말 좋거든요. 묵둥입니다. 이렇게 목질화가 다 됐고요. 목질화가 다 된 홍매화 이게 만원입니다. 굉장히 예쁩니다. 얼굴이. 이렇게 만원. 또 뒤에 아이들은 뭐 15,000원짜리도 있고 20,000원짜리도 있고 그렇습니다. 문자로 이렇게 원하시는 아이 있으시면 제가 사진을 찍어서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홍매화가 예쁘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예, 줄리아나 외도 이렇게 5,000원 이렇게 드릴게요. 줄리아나 지금 군생을 찾으신 분들이 많은데 군생이 다 팔렸고요. 이렇게 5,000원, 뭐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분지한 아이는 이렇게 6,000원 이렇게 합니다. 5,000원이라도 얼굴이 크고요. 이렇게 줄리아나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매직잼 골드 여기 2두는 5,000원입니다. 이렇게 2두 빨간색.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에는 8,000원입니다. 이렇게 얼굴도 많고요. 이렇게 매직잼 골드 요거는 8,000원, 이쪽에는 5,000원입니다. 이쪽에는 요 2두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실루엣 4,000원입니다. 실루엣 4,000원. 그리고 여기 블루 서프라이즈 얼큰이 5,000원입니다. 5,000원. 그리고 참 얘들을 소개해 드리려고요. 이거 젤리 누다입니다. 그냥 누다랑 조금 다른데 굉장히 맑은 빛의 젤리 누다. 정말 송잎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젤리 누다 포트당 5,000원입니다. 젤리 누다 5,000원. 굉장히 맑죠? 젤리같이 이렇게 맑은 아이입니다. 제가 요거를 가지고 일반 누다랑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폴리 린지아나고요. 5,000원. 송춘도 있습니다. 송춘이 4,000원입니다. 묵둥이고요. 이렇게 4,000원. 보시면은 제가 요 젤리 누다랑 일반 누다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이게 일반 누다입니다. 요게 일반 누다고요. 요 누다는 3,000원입니다. 요 누다는 3,000원인데 요 젤리 누다랑 크기 비교랑 이렇게 얼굴 색감이 다르죠. 일반 누다, 그 다음에 젤리 누다입니다. 그 5,000원. 그리고 녹기란 이렇게 꽃이 피려고 하죠. 묵어서 꽃이 피려고 합니다. 녹기란 요거 4,000원, 4,000원에 드릴게요.
녹기란 4,000원. 그리고 여기 러블리 로즈가 이렇게 잎장을 예쁘게 펴고 있습니다. 3,000원입니다. 이렇게 루비가 두 개 남았는데 이렇게 혓바닥을 쏙 내밀었네요. 꽃이 피려고. 루비는 6,000원입니다. 요거 6,000원 가격 좋습니다. 제옥도 있고요. 제옥은 5,000원, 자제옥도 5,000원입니다. 이제 한 개씩 남아있네요. 얘는 한 개. 그리고 루비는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굉장히 통통하고요. 이렇게 곧 꽃이 필 것 같네요. 루비 6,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희성도 있고요. 희성이 물들면 굉장히 예쁘죠. 밥도 많습니다. 제가 여름에 다시 조금 내려앉혀서 다시 심었는데 여기를 더 끊어야 되는데 그래도 뿌리를 잘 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희성은 이렇게 밥이 많습니다. 이렇게 희성 5,000원입니다. 묵둥이고요. 1년 키웠습니다. 희성 5,000원. 여기 굉장히 묵은 마커스입니다. 마커스 이렇게 있는데요. 포트당 4,000원에 드릴게요. 4,000원. 여기 요거는 조금 덜 묵었는데 요거는 3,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마커스입니다. 굉장히 묵어서 잎장이 이렇게 동글동글해졌죠? 예, 이렇게 드리고요. 아이고, 누다가 섞이려고 하네요. 이렇게 굉장히 통통한 코노피툼 차우파니입니다. 차우파니에 요거는 10,000원입니다. 이렇게 얼굴이 많습니다. 요것도 꽃이 피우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차우파니에 코노피툼 차우파니에 10,000원입니다. 이제 햇살이 밖에는 바람이 좀 차거든요. 햇살이 들어오니까 굉장히 따뜻합니다. 지금 더울 정도로 따뜻하네요. 이렇게 올펫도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죠. 올펫이 이렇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예, 저쪽으로 가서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 여기 홍영입니다. 홍영 에그리원. 이렇게 얼굴이 크고 예쁩니다. 이렇게 요 홍영은 4,000원입니다. 4,000원. 이렇게 외두는 3,000원입니다. 이렇게 군생은 4,000원, 외두는 3,000원에 드릴게요. 여기 온슬로우 지금 조금 물이 고프네요. 온슬로우 3,000원. 이렇게 벤바디스는 4,000원입니다.
여기 지금 얘들이 지금 꽃대를 다 물었네요. 원종, 얘 이름 뭐죠? <laughs> 까먹었나요? 여기 원종 뭔지. 잊어먹었습니다. 정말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요거, 모건뷰티입니다. 모건뷰티. 요거 층수 보세요. 이거 1년 묵은 겁니다. 8,000원. 이렇게 원종입니다. 요 뒤에는 이렇게 꽃대를 조금 올려서 이렇게 꽃이 피는 아이인데요. 요거도 8,000원에 드릴게요. 이것도 모건뷰티입니다. 이렇게 모건뷰티. 꽃이 얘들이 더 예쁘더라고요. 원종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렉스, 이렇게 렉스 있죠? 요거도 이렇게 4,000원, 4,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묵둥이입니다. 굉장히 옆으로 번식도 잘하고요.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모둠 심어도 예쁜 아이. 예, 렉스 4,000원입니다. 이거는 제자리에 갖다 놓고, 로우는 3,000원이고요. 자, 조금 예쁜 아이가 있었는데 요거는 말씀해 드렸죠. 요거는 원종 콜로라타입니다. 6,000원 원컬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핑크 크리스탈 10,000원입니다. 예, 흑장미 이렇게 남아 있고요. 흑장미가 10,000원입니다. 이렇게 흑장미가 10,000원이고요. 다 보여드렸나? <laughs> 여기 TM도 굉장히 지금 윤기가 나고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죠. DM 12,000원입니다. 여기 골드젤리, 굉장히 펄감이 좋네요. 골드젤리 30,000원입니다. 여기 샤넬 젤리는 요거는 50,000원이고요. 약간 크기는 얘가 훨씬 더 큽니다. 골드젤리, 샤넬 젤리 이렇게 가격이 조금 다르네요. 그리고 1930 에보니 여기 한 개 남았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카리스마가 있죠. 이렇게 황금빛에 검은 라인이 정말 멋집니다. 이렇게 잎장이 약간 긴 게 특징이네요. 1930 에보니 30,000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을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담아 봤는데요. 내일 또 오늘 제가 또 다육이 주문한 게 옵니다. 내일 또 그 예쁜 다육이 또 내일이나 모레나 또 소개해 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저번에 구매하신 다육이는 이번 주 내내 조금 아침 기온이 또 조금 또 낮고 춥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에 발송할게요. 다음 주 월요일에 발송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다육이 보시고요. 이렇게 오늘 박하장 요거 10,000원에 드릴게요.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돼서 아무래도 포장을 하다 보면은 줄기가 부러질 수도 있거든요. 줄기 부러진 거는 이렇게 며칠 말렸다가 꽂아두면은 뿌리가 잘 나옵니다. 네, 며칠 전에 심었던 릴리패드 요거는 한엽성록 철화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센세이션 군생입니다. 센세이션 군생 10,000원입니다. 이렇게 작년부터 키웠던 묵둥입니다. 네, 센세이션. 그 다음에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 이렇게 자구도 나오네요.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는 8,000원이고요. 8,000원. 그리고 여기 제가 키운 애가 많이 자랐죠? 훨씬 얘보다 크죠? 이렇게 거름에 심었다고 보여드렸는데 크기 차이가 이렇게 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납니다. 파이어필라 지금 3개 남았습니다. 8,000원. 그리고 독샴도 하나 남았고요. 굉장히 한엽스럽고 예쁜 독일 샴페인 10,000원입니다. 굉장히 예쁩니다. 정말 예쁘고요. 독일 샴페인 10,000원. 다음에 여기 굉장히 예쁘게 잘 자라고 있는 라탐. 이렇게 얼굴도 크고요. 라탐이 10,000원입니다. 이렇게 10,000원. 그리고 조금 다져지고 조금 얼굴을 키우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어느 그런 아이들은 점차적으로 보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참 페리도트 물으시는 분이 있는데 지금 물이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여기 작은 포트 12,000원입니다. 뒤에 포트는 16,000원이고요. 이렇게 여기 덴트라잼 8,000원입니다. 네, 여기서 오늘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내일 또 예쁜 아이로 찾아뵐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새소리가 참 좋네요. 베라 하긴스도 있고요.